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려대학교 총장 염재호입니다. 고려대학교의 역사는 시대의 아픔을 함께하며 그 요구에 진지하게 부응하고자 노력했던 선각자들의 노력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교육구국, 민주화, 산업화 등 역사의 변곡점마다 시대와 호흡하며 민족의 나아갈 길을 제시해왔던 고려대학교가 이제 준비해야 할 또 하나의 과제가 통일 문제입니다. 특별히 북핵 위기로 한반도가 처한 상황이 그 어느 때보다도 어려운 지금 고려대학교 앞에 놓여진 역사적 책무의 무게는 더욱 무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학교에는 아세아문제연구소, 민족문화연구원, 통일외교학과, 그리고 최근에 개설된 통일보건의학협동과정에 이르기까지 통일 문제를 고민해온 여러 유관기관과 준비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천팔 년부터 세계적으로 독특한 북한 이탈 주민 건강 코호트를 구축해왔습니다. 이제 그간 묵묵히 준비해왔던 고대의 유관기관들이 총망라된 첫 번째 통일 심포지엄을 시작합니다. 특별히 이번 심포지엄의 주제는 보건의료를 매개로 한 지속 가능한 건강 공동체의 새 지평입니다. 분단 이후 긴 세월 서로의 존재가 큰 상처가 되어왔던 남북의 사람들에게 보건의료는 서로를 이해하고 어루만지는 가장 따뜻한 치유의 도구입니다. 따라서 보건의료 분야는 위기 국면에서 더욱 빛을 발할 수 있는 영역이며 얼음처럼 차가운 남북관계를 녹이는 화해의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 분단이 비극으로 점철된 과거의 유산이었다면 통일은 희망으로 키워낼 미래의 자산입니다. 한반도의 엄중한 상황에서도 생명의 끈을 이어가고자 하는 우리 고려대학교 구성원들의 노력을 치하하며 오늘 심포지엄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